정도면 최선을 다한 게 아닐까? 그래서 오늘 뭐 할 거냐? 글쎄요? 집을 지을까요? 그 전에 보니까 아직 뭐가 더 필요하긴 해. 내가 볼 때 다이아몬드를 조금 더 얻는 게 좋을 것 같아. 뭐야 여기? 이런 곳이 있었다고? 응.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여기? 여기 주변을 집으로 한번 삼아 봅시다. 자, 이제부터 여긴 저희 집입니다. 완벽하죠? 음, 요런 느낌으로. 자, 이제 저희 집이죠? 어? 어떻게 하냐 이거? <laughs> 아니, 어, 뭐, 좋아. 여기도 똑같이. 지금 임시로 지었고 나중에 옮길 겁니다. 그래도 마음에 드는데? 내 스타일인데? 가지고 싶은데? 앞에 동굴도 있고 좋다. 그래서 돌을 좀 구워볼까요? 아니, 돌이 아니지. 철을 좀 구워볼까요? 돌도 구울까? 돌도 굽자. 상자를 만들어서 잡동사니 정리 좀. 화살, 당근 어디서 구해온 거야 이런 거. 음, 그리고 흑요석을 캐러 가야 하는데 흉갑 하나 만들어줄까 일단? 저 음식을 가지고 흑요석을 캐러 가줄 겁니다. 그럼 뭐가 필요하죠? 다이아 곡괭이가 필요하죠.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죠? 다이아가 필요하죠. 뭐라는 거야? <laughs> 양동이는 뭐 가다 보면 필요 만들면 되겠지. 자, 가기 전에 간단하게 영단 하나 보고 갈까요? 어디까지 했지? Rear, 기르다, 부양하다, 교육하다, 뒤, 후방, 배후, rear 이라고 하네요. Rear! 오케이.
되게 넓은데? <laughs> 어떡하지? 생각보다 많이 넓은데? 빨리 용암을 찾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ruined portal에서 켜도 되긴 하는데, 어, 차라리 그렇게 할까? 어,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이거 가지고 가면 되잖아. Ruined portal. 나 좌표 삼백육십팔에 육십칠, 삼백육십오에 육십사로 기억하면 되겠다. 어, 멀미는 안 돼 벌써? 아, 큰일 났다. 한 시간만 하고 끌 겁니다. 아, 여기서 딱 네 개만 캐갑시다. 됐다. 아, 생각해보니 그게 없네? 사탕수수가 필요해요. 아, 맞다. 종이 만들려면 사탕수수. 맞네, 맞네. 아, 책, 책 한 권 필요하고, 다이아 두 개, 옵시디언 네 개. 아, 사탕수수를 구해야 하네. 아, 안녕? 잠깐 뼈다구 없는데? 나중에 올게. 사탕수수. 여기는 바다라 사탕수수가 없는 것 같고, 바다를 따라가다 보면 강이 나오지 않을까? 자연이 섭리 뭐 그런 느낌으로다가 요렇게 저기 있다. 사탕수수. 동물도 많네 여기. 그럼 이제 사탕수수 세 개, 종이, 책, 그리고 다이아 두 개 꺼내서 마법부여대. 마법부여대를 만들어줍니다. 여기다 둘까? 그리고 한번 발라볼까? 내구성, 효율, 됐다. 이 정도면 됐다. 이제 진짜 광질을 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근데 여기서 어떻게 내려가지? 오, 이런. 아, 좀 많이 맞는데. 아, 이거 안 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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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멈춰. 아, 엔더맨. 씨. 어떡해. 아니. 어. 씨. 큰일 났다. 잘못된 선택이었다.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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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멈춰, 멈춰. 어떡하지? 음식 조졌는데? 아, 어, 잠깐. 야, 야, 에.
긴급 탈출. 쉽지 않은데? 아, 음식을 더 가지고 와야겠어요. 와, 진짜 많이 맞았는데 근데? 큰일 났네. 영상 지루해지겠네. 대략 삼십 대 맞았다고 치면 되겠지? 사실 열, 열다섯 대? 그 정도? 이거 꼭 해야 할까 근데? 내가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Skeptical, 회의적인, 의심 많은. Abstract, abstract, 추상적인, 이론적인, 요약, 발췌, 개요, 추출하다, 끌어내다. Empirical, 경험적인, 경험상의. Empirical. Ethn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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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종의, 민족의, 종족의. Allowance, 용돈, 수당, 허락, 승인, 참작, 고려. Coverage, 방송보도, 취재, 범위, 보급률, 적용 범위. Incorporate, 포함하다, 통합하다. Rationality, 합리성, 이치에 맞음. Distract, 주의를 다른 데로 돌리다, 산만하게 하다. Massive, 크고 무거운, 거대한, 대규모의, 굳센. Radical, 김, 근본적인, 기초적인, 뿌리의, 급진적인, 철저한. 일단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한 챕터 끝냈다. 먹을 거를 일단 가져오고, 내가 볼 땐 저기가 필요해. 약간 전략이 필요해. 내려가자마자 구석으로 뛰어야겠어. 구석으로 뛰어서, 어, 나 뼈다구 가져왔나? 멍멍아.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다. 오, 나이스. 자, 얘를 공격해. 오, 잘해주는데? 이 근처에 돼지 많던데 돼지 잡아야겠다. 돼지. 자, 잘하네. 여기 한 마리 더 있다. 그렇지. 한 마리 더. 옳지. 어디 있을까?
어, 멍멍이 왜 안 와? 나머지는 살려줄게. 두 마리. 나중에 너희들을 교배시키겠어. 지나가다가 있어서 때림. 아이고 잘한다. 여기 앉아있어라. <laughs> 보다 보니까 귀엽네. 자, 이제 이 엉아는 광물 캐고 올게. 집 잘 지키고 있어. 핥아준 거지 방금? 그래 고마워. 자, 전략, 전략을 세워. 테두리를 핥으면서 범위를 넓혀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이쪽으로 먼저 가볼까? 저쪽으로 먼저 가볼까? 이쪽으로 먼저 가는 게 그 느낌이 더 좋은데? 저 철들을 파고 이쪽을 쭉 가면서 범위를 넓히는 거야. 아 맞다. 그거 안 했다. 아침밥 예약해야지. <clears throat> 어 뭐야 여기 왜 때려? 너, 애기 좀비도 왔는데? 두 칸이를 때리냐 얘네? 뭐 그런 게 다 있냐? 아, 아 너무 프리딜이잖아. 아 잠깐만. 얘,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멈춰. 어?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피도 채울 겸 명단을 몇 개를 듣고 가겠습니다. 한 여섯 대 맞았죠? Infer, 추론하다, 결론을 끌어내다. Reinforce, 강화하다, 증진시키다. Represent, 대표자, 대변자, 전형적인, 나타내는, 대표하는. Virtue, 선, 덕, 선행, 가치, 장점. Subordinate, subordinate, 하위, 종속된, 부하, 종속자, 종속시키다. Variation, variation, 변화, 차이, 편차. 이제 나가야 하는데 다른 애들은 어디 갔니? 저 아래 아래 물이 있네? 아, 좀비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야. 좋아. 아씨, 깜짝이야. 천천히. 뭐지? 천천히 범위를 넓히는 거야. 동굴이 엄청 넓다. 음, 이제 뭘 할 수 있을까? 나는 웬만해선 다이아를 캐고 싶은데 이거 뭐 <laughs> 너무 넓어가지고 감이 안 잡히네. 어떻게 해야 할지. 게다가 지금 Y좌표 삼십구. 한참 내려가야 하는데 다이아를 보려면. 어, 이쪽인가 보다. 내려간 길이 있다. 발광 오징어도 있어. 되게 깊어. 탐험한 기분이야 지금. 이래서 크래프트 이 동굴 업데이트가 좋다니까. 내려가 볼까 그럼? 이십 마이너스대로 가야 하는데.
구덩이 같은 게 없나? 저기 있다. 저기로 한번 가보자. 어, 뚫려있는 곳이 없나? 만들어야겠는데? 아, 아까 문 버리지 말걸. 이쪽에 잠깐. 어! 어디로 가야 할까? 뭐 없나? 어. 여기 좌표 스크린, 스크린샷 말고 영인데? 더 내려가야 하는데? 더 내려가는 공간은 없어 보여. 근데 아, 아쉽네. 그러면 돌아가자. 아, 못하겠다. 아, 안 되겠다 이거. 어우. 야, 이거 빨리 탈출하고 끝내자. 아, 야, 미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올라가지? 아. 아이고, 아이고. 제 건강상의 이슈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유, 어우, 쓰리디 멀미가 도져가지고 더 못하겠어요. 아, 잘못된 선택이었나 역시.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게. 그리고 남은 여행 단어는 읊어주고 가겠습니다. Sacred, 신성한, 성스러운. Withdraw, 빼다, 인출하다, 철회하다, 취소하다, 물러나게 하다, 철수하다, 그만두다. Characterize, 뭐뭐의 특징을 나타내다. Dilute, 붉게 하다, 희석하다, 희박하게 하다. Maintenance, 유지, 지속, 부양, 생계. Evoke, 불러일으키다, 일깨우다, 환기시키다. Evoke. Exaggerate, 과장하다. Infinite, 무한한, 끝없는, 막대한. Revelation, 폭로, 드러냄. 신의 계시. <clears throat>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만. 재밌었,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